네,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은 2020년 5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오늘 국토교통부에서 대책이 하나 나왔죠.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위해 주택의 전매행위 제한기간을 강화하겠습니다. 라는 보도자료가 떴습니다. 골자는 수도권 지방광역시 소유권 이전 등기시까지 분양권 전매 행위를 제한한다라는 내용이 그 골자가 되겠는데요. 투기 수요를 차단하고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그리고 성장관리권역과 지방광역시 도시지역의 민간 택지에서 건설 공급되는 주택의 전매 제한 기간이 기존에는 6개월이었죠. 그런데 이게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강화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는 규제지역이 아닌 수도권과 지방광역시는 6개월 전매 기간을 적용을 받고 있죠. 그런데 이 전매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은 점을 이용해서 분양권 전매 목적으로 청약을 하는 투기 수요가 유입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 자료들을 살펴봤는 모양이에요. 20년 분양 했던 단지 중에 40% 이상이 20대 1이 넘는 청약 경쟁률을 기록을 했다. 근데 그 단지들을 분석을 해보니 평균적으로 당첨자 4명 중에 1명이 전매 제한 기간 종료 후 6개월 내에 분양권을 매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투기 수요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수요자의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수도권이나 지방광역시 도시지역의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분양권 전매를 금지한다라는 내용이 뜬 겁니다. 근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국토부는 이 전매행위 제한 기간을 강화하기 위해서 8월까지 주택 완료할 계획이다라고 했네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8월까지는 일단 이전까지, 그 8월 이전까지 분양했던 아파트들은 이 법을 적용받지 않게 되겠죠. 그렇게 봐집니다. 그렇게 예상이 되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 5월 6일 날 주택공급 강화 방안과 맞물리는 대책이라고 이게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때 이제 투기 수요를 차단하고 또 실수요자분들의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수도권이나 지방광역시 어떤 그 도시지역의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분양권 전매를 금지한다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대책이 나왔겠느냐를 생각을 좀 해보면 결국은 이 실수요자의 당첨 확률을 좀 확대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당첨이 되신 분들을 실거주 시키겠다. 투기 수요를 최대한 빼겠다라는 그런 어떤 의지가 녹아 들어가 있는 정책 같습니다. 즉 이제 수도권이나 지방광역시의 투기 수요가 좀 빠지고 또 실수요자의 청약 대기자가 증가하는 효과가 좀 발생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문제는 뭐 이런 대책에 따른 풍선 효과를 아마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방 중소도시 등으로 눈을 돌리는 현상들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고요. 또 이런 대책들이 아마도 그 분양권을 매입한 사람은 또 다시 전매를 할 수 없지 않겠냐라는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고요. 또 전매 제한 기간이 강화되는 이 대책이 계속되게 되면 아마 청약시장의 양극화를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의미냐면요. 이런 규제로 인해서 투자자에서 실수요자로 전환이 나타나면서 비선호 지역의 경우에는 분양 자체가 굉장히 또 힘들어지지 않겠냐. 그래서 가는 곳만 가는 현상이 좀 심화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실수요자 위주의 선호 지역 쏠림 현상은 아마 더욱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이 투자자의 관심이 분양권이 아닌 이미 입주가 된 어떤 그런 신축 아파트로 관심이 좀 전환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전세와 매매가의 갭이 적은 또 적어지고 있는 그런 신축 아파트의 관심이 전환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한 가지 측면에서는 8월 이전에 분양하게 될 단지, 뭐 이런 단지들이 있다라면 그 단지로의 쏠림 현상 또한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이제 지방 중소도시라든지 또 전매 제한의 영향이 없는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지역으로의 관심도 몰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렇지만은 뭐 결국에 이런 투기 수요들이 몰리게 되면 추가적인 규제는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은 또 뭐냐, 이제 앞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자꾸 드렸었는데, 이 자산에 대한 투자하는 것이 부동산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거주 1주택은 좋은 입지의 아파트를 꼭 마련하시라. 그리고 또 다른 규제가 들어오더라도 1주택자들의 경우에는 여전히 필수재로 봐주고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좋은 입지의 아파트 한 채는 매수하셔서 나를 포함해서 내 가족들에게 어떤 그 안정감, 거주지를 내가 가지고 있다라는 그 안정감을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이 정부의 대책의 정면으로 부딪히지 말고 나머지 자산, 그러니까 1주택을 마련하고 난 나머지 자산에 대해서는 뭐 요즘같이 좋은 시기에 어떤 뭐 미국 주식에 투자해도 좋고 또 국내 코스피도 좋고요. 뭐 그러면서 지경을 좀 넓혀 가보시면 어떻겠느냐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제 뭐 오늘은 그 수도권, 광역시, 뭐 소유권 이전 등기시까지 분양권 전매 행위를 제한한다라는 보도가 떠서 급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뭐 디테일한 어떤 분석이나 이런 것들은 좀 하기가 좀 어려워서 차후에 나올 것들에 대해서 눈여겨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뭐 구체적인 어떤 대책들이 또 뜨게 되거나 하게 되면 또 추가적인 영상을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어제보다 발전하는 오늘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